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제정으로 유럽과 한국산 전기차가 보조금 지원 대상에서 제외돼 한국 업체에 큰 타격이 불가피한 상황이 되자 이 문제가 미국과 한국 정부 간 쟁점이 됐습니다. 미국 내 전문가들은 이 문제가 미한 관계에 미칠 여파를 가늠하기에는 아직 이르다면서 양측이 미한 자유무역협정, FTA 등 양자 차원에서 해법을 모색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첫 소식 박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16일 서명한 인플레이션 감축법은 기후변화 대응 차원에서 2030년까지 온실가스 배출을 2005년 대비 40% 감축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3,690억 달러를 투입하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여기에는 전기차 보급 확대를 위해 일정 요건을 갖춘 중고 전기차에 최대 4,000달러, 신차에는 최대 7,500달러의 세금 혜택을 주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다만 전기차가 미국과 캐나다, 멕시코 등 북미 지역에서 조립됐을 때만 이런 보조금 혜택을 받을 수 있어 테슬라 등 미국산 전기차 21개 모델은 혜택을 받지만 유럽산 전기차를 비롯해 한국의 현대차와 기아차가 생산하는 전기차는 보조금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업계에 따르면 미국의 올해 1분기 전기차 시장 점유율은 테슬라가 75%로 1위, 이어 한국의 현대차가 9%로 2위를 기록했습니다. 1, 2위 격차가 크지만 현대차 등이 미국 시장에 투자 확대를 추진하고 있어 한국 측에 미치는 파급이 만만치 않습니다. 한국 정부는 방한 중인 데니얼 크리튼브링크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에게 이런 문제에 대한 깊은 우려를 전하고 한국 업체들의 대규모 미국 투자 등을 강조하면서 해법 마련을 요청했습니다. 워싱턴의 민간연구소인 미국 외교협회의 스콧 스나이더 미한 정책국장은 이번 문제가 미한 관계에 특별한 영향을 줄 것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면서 시간을 갖고 문제 해결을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I think there are multiple avenues through which there will be an effort to address this. And it's premature to try to predict an outcome. It's going to require some time to settle interpretation. This is it's such a new area. It's not surprising at all that there would be difficulties or challenges or unanticipated impacts.
스나이더 국장은 또 이번 문제는 미한 동맹에서 기술 경제 분야의 중요성을 반증하고 있으며 미국과 한국이 강조한 글로벌 포괄적 전략 동맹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정부 차원을 넘어 민간 분야의 협력이 필수적이라는 점을 말해준다고 강조했습니다. 민간 연구소인 헤리티지 재단의 앤서니 김 연구원은 이번 문제가 불거진 시점이 안타깝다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가장 실용적인 통로는 한미 자유무역협정 FTA 체계와 협의 절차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국제경제와 통상 전문가인 김 연구원은 그러면서 관련 논의가 미한 양자 간 제도화된 협정을 통해 가속할 수 있다면서 내년부터 관련 법이 효력을 발휘하는 만큼 해법을 모색할 기회가 여전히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전에서 승리를 선언하고 방역 체계를 낮췄던 북한에서 다시 발열자가 발생했습니다. 북한은 곧바로 독감 환자라고 말을 바꿨지만 보건 전문가들은 코로나 진단 역량이 부족한 북한이 국제사회의 백신 지원 등을 거부하는 것은 북한 주민들을 더욱 위태롭게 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안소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선중앙통신 등 북한 매체들이 지난 23일 양강도에서 약성 전염병으로 의심되는 4명의 유혈자가 발생해 해당 지역을 봉쇄하고 원인 조사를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도가 나온 뒤 하루 만인 26일에는 북한 노동신문이 발열자 4명은 모두 독감에 걸렸었다면서 이들 모두 정상 체온으로 회복됐고 해당 지역에 대한 봉쇄는 해제됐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10일 북한 지도부가 대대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전에서 승리를 선언하고 방역 체계를 낮추고 2주일도 안 돼 발열자가 발생하자 미국의 보건 전문가들은 북한의 부정확한 진단 기준을 지적하며 주민들의 상황을 우려했습니다. 북한이 신종 코로나 종식을 선언했던 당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잠복으로 북한 내 주기적인 코로나 재유행과 변이 가능성을 지적했던 길버트 번햄 미국 존스홉킨스대 공중보건학 교수는 VOA에 북한 지도부 정책에 따른 주민들의 피해를 우려했습니다. 번햄 교수는 코로나 백신 접종 없이 집단 면역이 형성되지 않은 북한의 제로 코로나 정책은 취약한 북한의 의료 시스템, 또 만성적인 식량난과 맞물려 더 큰 인명피해를 불러올 수 있다고 지적한 겁니다. 국제 백신 공급 프로젝트 코백스 퍼실리티는 대북 지원 입장에 변함이 없다는 점을 거듭 확인했습니다.
코백스의 대변인은 26일 신종 코로나 종식을 선언한 북한에 또다시 발열자가 발생한 데 따른 대북 지원 정책과 관련한 VOA의 서면 질의에 백신 할당은 국가 수요를 토대로 하며 현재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충분한 물량을 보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이 요청하면 코백스는 17억 회분에 가까운 백신을 146개 나라에 지원했던 것처럼 북한에게 백신을 공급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세계보건기구 WHO는 25일 화상 기자회견에서 북한 내 코로나 상황과 관련한 질문을 받고 북한으로부터 매우 제한된 정보를 받고 있다면서 북한을 포함한 회원국들이 WHO의 내부 정보를 공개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전했습니다.
Very difficult to get information on a day-to-day, week-to-week, month-to-month basis. It's very tough for us to give the necessary assistance to countries.
라이언 팀장은 이어 WHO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추적에 전념하고 있는 만큼 회원국들이 자국 내 상황을 알려줘야 각국의 현실을 바탕으로 한 위험을 평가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안소영입니다.
호주가 주관하는 피치블랙 훈련에 일본군이 처음으로 참가하는 것과 관련해 일본 정부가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태평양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일본 방위성 관계자는 지난 25일 피치블랙 훈련 참여 배경을 묻는 VOA의 서면 질의에 인도태평양 지역의 동맹, 우방 국가들과의 합동훈련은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태평양을 유지하고 강화하기 위해 다각적이고 다층적인 안보 협력을 전략적으로 추진하는 것으로 이어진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미일 동맹의 억지력과 대응 능력을 강화하는 것은 일본의 안전 보장에 있어 필수적이며 미일 합동훈련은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강조하고 이번 훈련은 실제 전투 환경에서 미국과 호주 등 다른 참가국 공군과의 합동훈련으로 전술 기량과 상호 운용성을 향상하고 참가국과의 상호 이해 증진을 심화하는 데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호주 공군이 주관해 2년에 한 번씩 실시되는 다국적 연합훈련 피치블랙에는 올해 미국과 호주, 한국, 일본 등 17개 나라가 참가하며 일본은 F2A 항공기 6대와 병력 150여 명이 참여합니다. 북한 정찰총국의 후원을 받는 것으로 알려진 해킹 조직이 미국과 한국의 연합훈련 을지프리덤실드, 즉 을지 자유의 방패 훈련 기간 중에 한국의 방위산업체를 상대로 해킹을 시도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한국의 사이버 보안 기업인 이스트 시큐리티는 25일 보고서를 통해 미한 연합군사훈련인 을지 프리덤 실드가 시작된 지난 22일 한국 내 방산업체를 대상으로 한 여러 사이버 위협 공격이 동시다발적으로 이뤄졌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해당 위협들은 거의 동일한 수단으로 이뤄졌고 북한 정찰총국 배후의 해킹 조직 수법으로 파악됐다며 발주서와 납품 실적, 개발과제 요구사항 등 공격 대상을 현혹해 내부 정보를 빼내려는 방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보고서는 특히 이번 해킹에는 방산업체들이 사용 중인 문서 보안 조치 DRM이 적용된 자료가 해킹 현혹 자료로 사용됐다면서 이는 이미 사전에 내부 정보가 유출됐거나 해킹이 이뤄졌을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미국의 명문 하버드대 로스쿨 학생들이 지난 새 학기 동안 북한의 잔혹한 인권 상황에 관한 책임 규명 프로젝트를 시민사회단체와 함께 진행했다고 하버드대 로스쿨 학생 조직 인권 옹호자들이 최근 홈페이지를 통해 밝혔습니다. 로스쿨 소속 12명의 학생들은 탈북민이 미국의 외국 주권 면제법에 근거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 등 북한 관리들과 정부를 상대로 미국 법원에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지에 관한 법률 검토를 비롯해 미국의 북한인권법 재승인법 강화 방안 등을 연구했으며 그 결과를 한국의 시민사회단체인 전환기정의 워킹그룹에 제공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고안한 한국계 제스민 신 씨는 세계적인 대학의 예비 법조인들이 이 문제에 관심을 두고 계속 새로운 정의 실현 방법을 고민하는 것 자체가 이 사안의 심각성과 북한 주민들이 세상에서 잊혀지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 프로젝트를 공동으로 주도한 에리카 홈버그 씨는 미국에 정착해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받은 탈북 난민은 요건만 갖추면 북한 정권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면서 이런 과정을 통해 북한 정권의 잔혹한 인권 범죄는 절대로 용인할 수 없고 반드시 대가를 치를 것이라는 경고와 메시지도 보낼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